형, 캠핑하니까 좋다. 근데 잠이 안 와. 형. 형, 캠핑하니까 좋다. 근데 잠이 안 와. 내가 밖에서 자는 게 처음이라. 형!
음.
혼자 자지 말라고!
깜짝이야. 왜? 잠이 안 와?
잠 잘 오게 이거 읽어줘.
이게 뭐야? 포파포프 이야기 3권?
이거 읽어줘야 잠을 잘 잘 수 있어. 아마 읽기 진짜 힘들 거다.
옛날 옛적 포파포프와 개딸 파푸 포프가 있었다. 포파포프는 딸인 파푸 포프와 퍼피 포포 키웠다. 어느 날은 밑에 소세지 소세지 스테이크 스르륵 슬쩍 먹더니 급격히 몸이 자기 몸이 아닌 몸이 되는 몸져 누워버렸다. 수틀리 추틀리게 의학 박사는 퍼피 포포 구하기 위해 단단한 당근 맛에 단단한 당근으로 단단한 당근 스프 먹이라고 함. 포파포프와 파푸 포프는 퍼피 포프 살리기 위해 산새들이 속삭이는 살림속속 단단한 당근 밭에 간다. 단단한 당근 밭에 당근이 단단한 당근이지 안 단단한 당근이지 알 수 없어. 포파포파 파푸 포프는 고민한다.
왜 이렇게 안 틀리고 잘했지?
고민에 빠진 돌보던 백발백중 백복박 학사 뽕뽕이 뭐든 가지 구든 가지 가지가지 여러 가지 있는 나무 옆을 보라 한다. 나무 옆을 보니 황금 당근 당당 당근 여러 당근 자라고 있음. 그중에 유독 빛나는 단단한 당근을 파푸포푸가 뽑아냄. 포파포파 파푸포푸는 퍼피포포 구하기 위해 단단히 묶은 단단한 당근 들고 타다다닥 당근집에 달려가. 포파포파 파푸포푸는 퍼피포포 살리기 위해 단단한 당근으로 단단한 당근 스프 만들어 퍼피포포에게 먹인다. 퍼피포포 건강을 찾고 파푸포포 앞에서 재롱 부린다. 포파포포 파푸포포 퍼피포포 포파포포 가면 모두 행복해졌다. 잘 자네. 이런 어려운 책은 잘도 구해온다니까. 아, 나도 빨리 자야겠다.
왜 이렇게 매번 안 틀리는 거지? 두고 봐, 형. 이 책은 진짜 절대 읽을 수 없을 거야.